자, 이번 맵은 쓰리 킹즈라는 이름에 걸맞게 오른쪽에 세 마리의 사이버 데몬이 있거든요. 근데 저 사이버 데몬은 이제 공격을 해도 저기는 핑키 층들이 좀 공격을 대신 맞아서 흡수를 해줄 거예요. 그런데 이제 핑키가 아이고 오래 버티지는 못하겠지. 그래서 그 전에 imp 층을 좀 제거를 하고, 어휴, 사이버 데몬이 이제 저 핑키들을 뚫고 저한테 슬슬 날아오고 있거든요. 그 전에 제가 빨리 이 구역에서 빠져나가서 다음 스위치를 열게요. 얘를 누르면 여기가 열리면서 이제 로켓 런처가 같이 나오거든요. 일단 로켓 런처 저 새로운 또 imp층을 뚫을게요. 저 Revenant가 미사일을 쏘면 제가 피할 수 있는 공간이 좀 있어야 되니까, 자, 어느 정도 뚫렸으면 이렇게 들어가고요. 일단 어, 유도미사일 좀 피해주고 imp들은 다 제거한 다음에 여기 열리자마자 이쪽 스위치를 누르면 사이버 데몬이 또 이쪽으로 이렇게 포, 그 텔레포트를 해오거든요. 그러면 이제 반대쪽으로 가서 제가 봤을 때 이 위치가 좀 안전지대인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이제 Revenant 공격도 피해주면서 사이버 데몬의 로켓을 좀 횃불이 대신 다 음, 막아주거든요. 이, 이렇게 좀 지금 아, 이 위치가 좀 안 좋은가? 어쨌든 사이버 데몬의 공격이 저 횃불이랑 그 밑에 있는 난간이 다 막아주고 있거든요. 여기서 이제 아, 유도미사일은 이제 아, 유도미사일 쏘면 일단 나가요. 나가서 공간이 좀 열렸기 때문에 다음 장소 문을 바로 열게요. 그럼 저 오른쪽에 벽이 열리는데 여기 소울 스피어가 있어요. 얘를 먼저 먹고 또 다른 imp 층을 이렇게 뚫어줘요. 근데 이 뒤에 아치바일 있거든요. 근데 맞거나 말거나 나는 막 뚫게요. 어, 뭐야, 왜 안 맞았지? 어쨌든 아치바일을 먼저 죽여. 그리고 그냥 도망갈게요. 어차피 맞아도 상관이 없는 게 이 뒤에 메가스피어가 또 바로 있거든요. 메가스피어 먹고 로켓 먹자마자 로켓을 막 쏘면서 전진을 해요. 왜냐면 여기서 또 Revenant들이 우르르 나오거든요. 근데 이제 공간이 좀 좁기 때문에 저런 미사일들을 이제 피하기가 힘들어요. 그러니까 유도 미사일하고 비유도하고 막 섞이면 아우 씨, 이렇게 좀 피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일단 회피보다는 빨리 죽이는 거를 고려해서 이제 빨리, 하여튼 빨리 <laughs> 잡는 게 좀 좋고요. 어느 정도 잡았으면 저 뒤에 있는 이제 비에프지를 먹어요. 근데 비에프지를 여기서 이제 쏘, 아, 어, 쏘지는 않을 거고, 어, 로켓으로 이제 좀 잡을게요. 왜냐면 아까 봤던 사이버 데몬이 이제 세 마리가 있는데 사실 네 마리가 있더라고, 싸워보니까. 일단 여기서 Revenant 수를 최대한 줄이도록 하고요. 자, 좀 어느 정도 이제 줄어든 것 같아요. 저 뒤에 이제 사이버 데몬 슬금슬금 보이고요. 그럼 일단은 한번, 아, 이거 나중에 먹고, 일단은 Revenant가 여전히 더 있어서 수를 좀 줄일게요. 그 다음에 저기 Hellknight랑 뭐 Baron of Hell 뭐 요런 애들도 같이 있거든요. 아, 일단 사이버 데몬이 좀 걸어오고 있는데 이게, 어, 좁아가지고 갑자기 벼락, 벼락살을 당하고 싶지 않거든요. 천천히 좀 잡을게요. 어, 일단은 좀 경직 크게 들어갔고 스플래시 데미지 받아버렸고요. 자, 두 번의 경직을 먹여서 제대로 때렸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소울 스피어 먹을 건데 이 골목 사이에 또 이렇게 바론이나 뭐 헬- Hellknight 이런 애들 좀, 어, 사이버 데몬 저 뒤에 있고, 저 골목 때문에 좀 싸우기가 되게 약간 숨바꼭질하면서 싸우는 것 같아서, 어, 이런.
좀 긴장감이 좀 있거든요. 아, 저 한 마리 애매하게 있는 애들을 뭘로 잡아야 되나? 샷건으로 일단 잡고, 그 다음 어 지금 네 분이 난 것 같아요. 아, 근데 이 헬이 또 방해를 하네요. 아, 어디 갔어 사이버 데몬? 어, 헬라이트가 좀 많은데 어딨지 사이버 데몬? 아, 일단 좀 줄이자. 해, 아, 저기 있다. 자, 그러면 이제 사이버 데몬도 스플래시로 좀 맞았을 거고. 오! 아, 이러면 또 레이저 피해를 못 주는데. 오, 오, 내가 더 빨라. 오휴. 저 어쨌든 사이버 데몬이 중간에 이렇게 조금, 오, 골목에 껴 있어서 조금 쫄깃한 것 같고요. 여기서 좀 많이 죽었거든. 그러니까 사이버 데몬이 평상시에는 뭐 그냥 싸울만한데, 여기서 제가 좀 여기, 여기가 거의 마지막 전투거든요. 여기까지 와서 죽은 적이 너무 많아서 좀, 오, 뭐야 얘는 긴장이 좀 되네요. 자, 그럼 사이버 데몬 일단 두 마리 잡은 것 같은데 한 마리는 아까 잡혔을 거예요. 왜냐면 사이버 데몬이 죽는 소리를 들었거든요. 아까 아, 이렇게 그 한, 한쪽으로 좀 애들이 몰려 있어야 되는데 여기저기 분산이 되었으니까 이건 좀 학살이라기보다는 좀 정중하게 조금씩 가야 되는 싸움인 것 같고요. 일단은 저 사이버 데몬을 빨리 잡고 싶은데 헬라이트들이 좀 있네요. 어, 자, 일단 얘까지만 좀 잡고요. 그 다음에 아우, 한눈 팔린 줄 알았는데 나한테 쏘고 있네. 어, 아이고 아이고. 자, 사이버 데몬 음, 오고 미사일 날아오고 있고요. 이제 잡아보려고 하는데 어디 가니 또. 아, 어디 갔어 또 무섭게. 저기 있다. 자, 어, 좋아 좋아. 한눈 팔렸지? 좀 크게 한 방 먹였고요. 이번에 죽겠지? 좋아 좋아. 자, 그럼 나머지는 이제 좀 잡다한 싸움이에요. 아마 이제 몇 마리 안 남아있을 거야. 그 헬라이트들을 좀 잡아주고요. 헬라이트 공격이 이제 피하기 어려운 건 아닌데 꼭 이럴 때 한 번씩 맞아서 이제 죽더라고. 아니면 이제 제가 로켓에 자폭을 해서 죽을 수도 있죠. 로켓이 이제 얼마 안 남아서 추가 보급이 있는지 좀 확인했는데 이제 없는 것 같고. 음, 자, 좀 많이 있네요 생각보다. 네, 여기서 아, 이제 다 떨어졌다. 로켓이 거의 세 발, 마지막 한 발. 아유, 자, 별로 큰 피해 못 줬고요. 슈퍼 샷건으로 싸워야 되나? 일단 옆에 적이 없고요. 아마 얘네들도 좀 체력이 너덜너덜 할 거야 지금. 아, 근데 좀 비에프지로 그냥 쓸어버릴까? 비에프지 한번 쏠게요. 어, 별로 큰 피해를 못 줬고. 아, 여기도 한 마리 더 있네요. 숨어가지고 뭐 하는 거야 거기서. 아, 좀 죽어줘. 이제 거의 끝났는데 이건 이제 뭐 더 이상 슬로터라고 부를 수가 없죠. 소규모 싸움으로 이제 바뀌었고요. 나도 이제 무기가 별로 없어요. 자, 쟤네들 외에는 이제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아, 더 있네 뒤에. 사이버 데몬은 이제 더 없을 거예요. 자, 비에프지 한번 쏘고요 그냥. 아, 한 번 더 쏠까? 한 번 더 쏘고요. 바론이 안 잡혔네요. 쟤까지 잡을게요. 자, 그러면 진짜 얼마 안 남았다.
이렇게, 어, 한 마리 더 있네요. 이, 이해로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에이. 이해로 좀 사이버 데몬과의 내분에서 헬나이트들이 많이 쓸려나가질 않았네요. 아이고, 씨. 자, 어쨌든 거의 다 깼어요. 자, 그럼 이제 몇 마리가 남았으려나. 음, 한 마리 남았네요. 사이버 데몬 아니겠지? 어, 보급품 좀 챙기고요. 아, 쟤다. 쟤가 마지막인가봐요. 쟤는 이렇게 한 방에 잡고 그냥 이 맵을 끝내도록 할게요. 자, 이, 어, 파란 스위치가 오른쪽에 있고요. 아, 해골 한 번 더 눌러야 되고, 여기 들어가면, 음, 출구가 있고 이 맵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.